밥 먹을 때 보기 좋은 꼬꼬무 레전드편 5개 추천. 1. 형제복지원 사건 2피. 26. 대한민국 최악의 인권유린 사건. 길 가던 사람들까지 강제 납치, 강제 노역, 고문살인. 513명 공식 사망, 실제는 더 많을 가능성 높음. 운영자 박인근 살인죄 X 단 2년 6개월 형. 2. 약촌 오거리 살인사건 2피. 2. 진짜 범인은 따로 있었다. 2000년 전북 익산 약촌 오거리에서 택시기사 피살. 경찰 무고한 16살 소년을 범인으로 조작. 소년 억울하게 10년간 복역, 진범은 16년 후에야 잡힘. 경찰의 강압수사와 부실 수사의 대표적인 사례. 3. 신정동 연쇄살인 사건 2피. 22. 평범한 아저씨의 끔찍한 두 얼굴. 2005만 2006년 서울 신정동에서 연쇄 실종 사건 발생. 경찰 실종 신고를 가볍게 넘김. 2018년에서야 사건 재조명. 범인 김종성 무려 14년간 사람을 납치 살해하고 유기. DNA 증거까지 나왔지만 피해자는 끝내 찾지 못함. 4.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 2피. 6, 7. 30년 넘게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1991년 대구에서 개구리 잡으러 간 5명의 초등학생 실종. 전국적인 대대적 수색 11년 후 백골 상태로 발견. 아이들 머리에 둔기 가격 흔적 사고가 아니라 타살. 아직도 범인 미상. 대한민국 최장기 미제 사건 중 하나. 5. 장수 양계장 살인사건 2피. 36. 7년 만에 밝혀진 진실. 2011년 전북 장수의 한 양계장에서 살인사건 발생. 용의자는 피해자의 23살 조카. 조카 억울하게 7년간 옥살이 나중에 진짜 범인 등장. 경찰의 강압수사와 오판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억울한 사건.